지금 현재로는 생김치로 먹어도 될 만큼 맛있습니다. 우리 남편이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내일 그거 먹을까? 그래서 딱 맞췄어. 깔끔 오늘 오잘공. 여기다가 오늘은 레몬도 넣었습니다. 아우, 강력하다. 뒤집어서 뒤집어서 파김치 일단 완성. 오늘 아침 먹을 게 없어가지고 트레이드조의 마켓에 갔다가 우리 남편이랑 얘기를 했는데 우리 남편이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내일 그거 먹을까? 그래서 저도 생각난 게 있었거든요. 내 머릿속에 있는 얘기하면 알아서 해 이랬더니 딱 맞췄어. 에그머핀을 먹을까 생각했는데 우리 남편도 그 생각을 똑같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에그머핀을 먹겠습니다. 빵이 좀 작아가지고 한 개 반씩 먹기로 했어요. 계란을 후라이를 해주고 빵을 토스트를 하겠습니다. 뭐 좀 발라야지 촉촉하게. 저는 뭘 발랐냐면 트레이드조에서 파는 요, 요 소스, 요거 인앤아웃 버거에 들어가는 그런 소스거든요. 여기다가 계란 위에다가 이 치즈를 올려주고, 아무 치즈나, 음, 치즈가 좀 커가지고 두 개로 세 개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햄까지 그냥 올려줄게요. 한 번에 그냥 빡 들어가게. 자, 이제 만들어 놓은 거 하나씩 간단한 에그머핀 완성. 이렇게. 그리고 요새 카라카라 오렌지가 맛있더라고요. 가격도 괜찮고 요새가 오렌지가 제일 맛있는 철이에요. 근데 그나저나 요새 미국 그 트럼프 대통령이 시행하고 있는 무역 관세 그거 영향으로 물건값들이 너무 올라가서 수입품은, 아니 그러니까 미국에서 제조하는 것들도 거의 원료는 수입하잖아요. 그러니까 물건값이 너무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지금 사재기 하시는 분들도 휴지 같은 거 외국에서 오는 거 그런 거 사재기 하는 사람들도 많고 불안불안합니다. 아주. 이 다 같이 잘 살자고 하는 건데 점점 더 못 살게 되는 것 같아서 불안해요. 우리는 코스트코에 가서 휴지라도 사다 놔야 되나, 좀 유통기한 긴 것들은 좀 사다 놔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참.
My life, which may be different, even though the day doesn't start with the warm morning sunlight and the fragrant scent of coffee. I try my best to have a happy time every day.
잘 먹겠습니다. 아니, 이거 만들면서 무역 관세 때문에 물가 올라간다고, 물가 올라간다고 걱정하다가 내 토마토를 다 태워버렸어. 그나저나 우리도 휴지, 아몬드 밀크 뭐 이런 거 유통기한 좀 긴 거 이런 건 좀 사재기를 해놔야 되나?
벌써 시작되지 않았어?
시작됐는데 우리만 이렇게 가만히 있자니 참. 나도 케첩 좀 줘봐. 역시 에그 머핀에는 케찹이지.
케첩이야.
자, 케첩 이게 또 몸에 그렇게 안 좋다며?
그렇죠.
근데 설탕이 그렇게 많이 들어간대. 맨날 먹는 건 아니니까. 티비 소리가 너무 큰데. 저 요새 보물섬 재밌더라. 오렌지가 진짜 맛있어요. 나 맨날 내가 당신 비염 때문에 흉봤잖아. 내가 생긴 거. 아, 코가 되게 불편해. 자, 오늘도 깔끔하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맨날 집에서 먹다 보니까 밖에 나가서 먹고 오면 불편해, 속이 되게. 그치? 아, 돈도 절약하고 이제 집에서 해 먹어야지 계속. 스크램블 에그 오랜만에 합니다. 소금 넣고, 저는 간단하게 우유는 안 넣고요. 소금하고 후추만 넣어서, 후추 많이 넣지 말고 살짝 넣어가지고 스크램블. 오늘 아침은 이따 골프 가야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브리오시 빵 사놓은 거 너무 부드럽더라고요, 요번 거는. 그래서 그거 살짝 굽고 샐러드하고 egg하고 그냥 그렇게 먹으려고요. 막 휘젓지 마시고요. 부드럽게 하려면 겉에가 조금 익으면 안으로 이렇게 들이미세요. 이렇게 또 이렇게 들이밀고. 자, 이렇게 하면 아주 촉촉한 스크램블이 완성됐습니다. 불 끄시고 남은 열기로 좀 여기 덜 익은 거 익혀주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다 했습니다. 너무 딱딱한 아보카도를 샀더니 그래도 하루에 밖에 놔뒀는데 잘 익었네요. 요새 아보카도가 너무 비싸.
Egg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위에다가 seasoning 새로 산 거 알리오 올리오 요거 좀 뿌려줄게요. 그리고 이 브리오시 빵은 조금 바삭하게 프라이팬에다가 구워주겠습니다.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구울게요. 충분히 달고 아주 질척합니다. 이렇게 다 구워졌습니다. 밥 먹자. 아침 먹자. 아침 이거부터 먹어야 돼. 다음에 잘 먹겠습니다. Carrot, cabbage, apple. 여기다가 오늘은 레몬도 넣었습니다. 아우, 강력하다.
내 마음을 감싸네. 오늘 아침은 유난히 따스하고 너의
맛있습니다.
떠오르는 순간이야.
여기에 이거 있지? 깻잎.
커피 한 잔에
우리 저번에 여기다 심은 거 있지? 그거야.
너의 향기처럼
조그만 애들이 어느새 자라가지고 이거 깻잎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맛있네.
맛있지? 음. 가끔 가다가 샐러드에다 깻잎 조금 넣으면 맛있어. 오, 오, 그림 아님.
야,
그림 아님. 날개 좀 펴봐, 아까처럼.
짝짓기야?
아니야. 야, 얘네 지금 특이하게 생겼다. 오! 오! 안녕.
우와, 오, 꽂았어. 오, nice. 오, nice.
호호호. Thank you. 파파이브 제가 다섯 번째 샷인데 이거 집어넣으면 파로 마무리됩니다. 오케이. Nice.
약해.
어, 약해, 약해.
됐어.
오! <laughs> 어, 깔끔 파.
Nice 파. 깔끔 파. 오, 잘했어.
잘 쳤습니다. 파김치를 담으려고 합니다. 오늘 마켓 갔더니 파가 얇은 게 있더라고요. 저 지난주에는 파가 엄청 두꺼워가지고 네, 얇은 게 있어서 요걸로 한번 간단 명료하게 담아보려고 합니다. 물기를 좀 쭉 뺀 거를 씻은 거 이렇게 놓고 멸치액젓 요 굵은 데 있죠? 여기만 뿌려주면 돼요. 굵은 데를 뿌려주고 고춧가루 뿌리고 매실청 켜켜이 삼 브로치 샀어요. 네 개에 한, 그러니까 한 번들에 이십오 전 열두 개 샀습니다. 그래서 여기 또 한 켜를 했으니까 멸치액젓 또 쪽 부어주고 또 이, 아, 매실, 그 다음에 여기 또 고춧가루 무한 반복 해주시면 됩니다. 통깨, 통깨만 이렇게 뿌려줄게요. 일단 뚜껑 닫아놓고 숨이 죽으면 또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어서 이렇게 손은 너무 많이 대지는 않겠습니다. 자, 파김치 일단 완성. 어저께 이거 해놓은 거를 숨이 많이 죽었죠? 이제 한번 뒤집어 놓을게요. 이렇게 해놓고 또 다시 기다리겠습니다. 자, 다음날 뚜껑 열고 또 한번 뒤집어 줬습니다. 자, 이거는 중국 부추를 사가지고 똑같은 방법으로 부추김치를 담은 거예요.
비디오로 일기를 쓰는
자, 그러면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을. 어, 진짜 너무 맛있고요. 고기 같은 거 먹을 때 같이 먹거나 뜨거운 밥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파김치는 저희 남편 입에는 살짝 달달하다고 하더라고요. 만드실 때 매실액의 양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치가 다 떨어져서 지금 배추 한 포기하고 무 두 개 있는 거 가지고 김치를, 막김치를 담으려고 그러는데 제가 열심히 녹음한 녹음이 다 날아가 버렸네요. 날아가지 않은 데까지 만날 때까지 제가 녹음으로 하겠습니다. 배추를 대충 잘라가지고 버릴 거 버리고 막김치니까 그냥 막 썰어서 담아주세요. 저는 배추 한 통에 굵은 소금 두 주먹으로 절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대충 섞어주고 한 시간 정도 절여주겠습니다.
배추가 절여지는 동안에 김치 양념을 만들 건데요. 일단 양파 큰 거 반 개, 반 개하고 냉장고에서 또 찾아낸 거 조금 짜투리 그거까지 집어넣고요. 그리고 사과 제가 맨날 쓰던 그 갈아 놓은 거 그거가 똑 떨어졌는데 실물 사과가 있어서 실물 사과 반 개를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무가 들어가면 시원한 맛을 내기 때문에 무를 한 조 정도, 조 정도를 집어넣어서 같이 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일 찬밥을 넣는데 지금은 찬밥도 없어요. 그래서 뚝배기에 남아있는 누룽지, 누룽지를 넣겠습니다. 저 그리고 새우젓, 새우젓 한 스푼. 자, 그리고 생강, 생강, 그리고 마늘, 마늘은 두 스푼을 넣겠습니다. 멸치액젓, 멸치액젓, 휘리릭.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실액, 휘리릭. 자, 곱게 갈아줬습니다. 그리고 다시마, 저 정도 양으로 다시마 물을 만들어 줄게요.
하루에도 열두 번.
지금 배추를 한 1시간쯤 절였고요. 그리고 이제 무를 여기다가 같이 절여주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무는 깍두기 할 때보다 얇게 썰을게요. 그래서 여기 배추 절이는 데다 같이 지금 집어넣을 거예요. 이 정도로 이렇게 해서 같이 집어넣겠습니다. 여기 다 썰었고요. 여기 무 있는 쪽으로 소금 한 주먹 해서 잘 섞어 주겠습니다. 무가 조금 덜 절여진 것 같기도 한데, 무가 조금 덜 절여진 것 같기도 한데 괜찮은 것도 같기도 하고. 자, 이제 이거를 한 세 번 정도 씻어서 김치를 담겠습니다.
물 빠지는 동안에 아까 갈아 놓았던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까 이거 다시마물 여기다가 고춧가루 넣어줄게요. 뭐 양은 고춧가루 양 이런 거는 정해진 거 없어요. 그냥 알아서 자기네 집 고춧가루 매우면 덜 넣으면 되고, 안 매우면 많이 넣으면 되고, 고춧가루가 많이 있는 거 좋아하시면 많이 넣고, 고춧가루 많이 있는 거 싫으시면 조금 넣고 그러면 됩니다. 그 정도 해서 이렇게 섞어주면 이 사이에 이제 고춧가루가 불어요. 고춧가루 조금 더 넣고, 자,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를 불려주겠습니다. 이제 물기가 거의 빠졌고요. 여기다가 요번에는 파를 좀 넣어줄게요. 이 통이 참 적절하지가 않은데 이게 다 될란가 모르지만 어쨌든 여기다 넣고 버물버물해서 김치통에다 넣으면 그냥 막 만든 막김치 끝납니다. 이렇게 해서 섞어 주면 되지요. 이 싱크대도 너무 좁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그래도 뭐 사 먹는 거보다 뭐 백 배 깨끗하고 싸고 맛있고 하니까 조금씩이라도 담아야죠. 통에다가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막김치 다 담았는데요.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생김치로 먹어도 될 만큼 맛있습니다. 음, 막김치 완성!
Are you listening? Damn. Uh. Yeah.